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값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침침하고 시끄러운 세상에서도 힘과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왔음을 감사드립니다. 삶의 여정에서 패이고 낡아진 모습으로 오늘도 주님의 은총이 그리워 주님의 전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저희를 넓으신 가슴으로 품어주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과 평안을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닫힌 귀가 열리고 마음을 잠근 자물쇠가 풀려서 주님의 사랑으로 한껏 호흡하며 그 사랑을 한껏 안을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상한 심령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오늘 저희들이 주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를 찾았지만 세상에 나가서 살 때에 주님의 사랑을 저버리며 산 것은 아닌지 자신을 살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살 때에 갖가지 염려와 탐욕 때문에 주님 모실 마음의 자리를 마련하지 못했던 것은 아닌지요. 이 시간 저희 자신을 돌아보며 저희 죄와 어리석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회개하는 심령마다 주님의 긍휼로 품으시고 모든 죄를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병중에 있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아픈 곳곳마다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에 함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서 멀어진 이들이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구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나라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국민이 서로 화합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올바른 판단력을 주시고 이 땅에 주님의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혼란과 위기의 시기에 주님의 뜻이 선포되며 이 민족이 주님의 복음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중심이 되시는 주님, 교회가 반석 위에 세운 집이 되게 하시며 성도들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교회의 1년 결산을 마감하는 주일입니다. 결산을 준비하는 자들을 기억하셔서 올해에 함께 하신 주님의 행적을 느끼며 준비할 수 있게 하시고 사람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을 담아낼 수 있는 결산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롭게 세워진 기관의 임원들과 새롭게 임명된 직분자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사 다가오는 새해에 교회가 새롭게 부흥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주의 역사를 체험하며 감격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홍기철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사 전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가득 차게 하시고 듣는 모든 심령이 깨닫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그 말씀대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롬 찬양대원들이 다 성령 충만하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양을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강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